보상액 증액 논거 사단, 논증구조, 거래 사례 비교 및 표준지 선정 적정성. 법령, 감정평가법 제삼 조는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하되 필요한 경우 인근 지역의 거래 사례와 그 밖의 가격자료를 참고하여야 한다고 규정한다. 판례 재결례, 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선고 십만 육천칠백오십칠에서 표준지와 수용토지의 지역적, 개별적 요인을 구체적으로 특정하여 명시하지 않으면 위법하다고 판시하였다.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이천이십사 년 재결례에서는 표준지와 대상토지의 교통여건, 상업시설 접근성에 현저한 차이가 있어 보정계수 십 퍼센트 추가 적용하여 증액한 사례가 다수 확인된다. 사안 적용, 일 차 재결에서 선정된 표준지 번지는 대상 토지와 비교시 도로조건 엠엠, 용도지역, 지역, 지역, 개발여건 계획 유무 등에서 현저한 차이를 보인다. 첨부한 현장조사서 및 비교 분석표에 따르면 최소 퍼센트 보정이 추가로 필요하다. 결론, 표준지 변경 또는 보정계수 재산정을 통한 평가액 조정이 불가피하며 적정 보상액은 원으로 산정된다. 잔여지 손실보상. 법령, 토지보상법 제칠십삼 조는 동일한 토지 소유자에 속하는 일단의 토지 일부가 취득됨으로 인하여 잔여지의 가격이 감소한 때 그 손실을 보상한다고 규정한다. 최신 판례, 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선고, 잔여지 가격 감소, 손실보상금 산정방법 사건에서 잔여지 손실보상 산정에 대한 새로운 기준이 제시되었다. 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기존의 엄격한 요건에서 벗어나 토지의 일체적 이용가치 하락을 중심으로 판단하는 방향으로 변경되었다. 사안 적용, 수용으로 인해 잔여지 제곱미터는 일. 접근로 단절 기준 미터에서 오 미터, 이. 형상 불규칙 정형지에서 부정형지, 활용도 제약시설 설치 불가 등으로 가치가 현저히 하락했다. 감정평가서에 따르면 잔여지 손실액은 원으로 산정된다. 결론, 토지보상법 제칠십삼 조 및 최신 판례에 따라 잔여지 손실원을 추가 보상할 것을 요구한다. 영업손실보상. 법령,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사십육 조는 공익사업의 시행으로 인하여 폐업하는 경우의 영업손실은 이 년간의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한다고 규정한다. 판례 대법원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선고 이천십이 도 이만 삼천이백이십오에서 영업시설 일부 편입으로 잔여 영업시설 운영에 지장이 초래되는 경우도 보상 대상이라고 판시하였다. 사안 적용, 대상 영업시설업은 수용으로 인해 일. 고객 접근로 차단, 이. 주차 공간 오십 퍼센트 감소, 삼. 영업면적 삼십 퍼센트 축소 등으로 매출액이 월평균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 영업손실액은 휴업손실원, 이전비용원, 영업재개비원으로 총원이다. 결론, 토지보상법 제칠십칠 조 및 관련 판례에 따라 영업손실원의 추가 보상을 요구한다. 절차상 하자 주장 프레임. 일 차 재결 절차의 위법성. 법령, 토지보상법 제삼십일 조는 공고한 날부터 십사 일 이상 관계 서류의 사본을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고 규정한다. 하자사항 일. 열람기간이 일로 법정기간에 미달, 이. 감정평가서, 핵심 부분 평가 방법, 보정계수 산정과정 열람 제한, 삼. 이해관계자인 타인 통지 누락, 감정평가 적정성 위배. 판례, 서울고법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선고 이천십삼 구합 이백칠십구에서 감정평가에 중대한 오류가 있어 재결을 취소하고 보상금을 세 배 증액한 사례가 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